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우리 형사조정 신청 확인서의 증거능력, 이 형사조정조서의 증거능력이 문제된 사건입니다. 이 케이스는요, 여러분들 기존에 알고 계시는 검찰청 소속, 대검찰청 소속 진술분석관이 작성한 이 면담 내용에 대한 증거능력 여부하고 굉장히 비슷한 그런 판결인데요. 여기 이 형사조정이라고 하는 것으로 사실관계가 바뀌어 있으니까 이 사실관계를 놓고 그 결론 정확히 기억하시는 게 중요한 그런 사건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피고인은 성폭법상의 강간 등 치상 혐의를 받아가지고요, 수사를 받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이때 이 피고인과 피해자가 이 사건에 관해서 형사조정 절차 회부를 신청했어요. 형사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형사합의를 가급적이면 잘 진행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 검찰 안에서 내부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피해자가 바로바로 이제 이런 형사합의를 하면서 손해배상이나 이런 거를 바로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사건에서 형사조정위원들하고 피고인만 참석한 가운데 피해자는 전화통화로 연결해가지고요, 조정위원회가 열렸대요. 근데 조정은 최종적으로 결렬이 됐고 조정조서만 이 과정에서 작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정조서에 피의자의 진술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피의자의 주장란에는 피해자에게 성추행 및 간음미수 피해를 입혔음이라고 기재가 돼 있었습니다. 이 조정위원회의 명의로서 작성이 된 거죠. 위원회에서 작성을 했고 그 위원회의 간사는 이 검찰청의 검찰 수사관이었습니다. 자, 그런 사람이 피의자의 주장으로 이렇게 요약 정리를 해 놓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피의자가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긴 하겠는데, 나중에 이 내용을, 여기에 적혀 있는 이 내용을 가지고 검사가 피의자 신문에서 당신 이거 이렇게 그때는 말했잖아요. 피해자한테 이런 피해 입혔다고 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추궁을 했다는 겁니다. 그 추궁을 했고 나중에 검사는 이 조정조서에 있는 이 내용을 증거로 제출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 피의자가 공판기일에 한 진술이 아니라 여기 서류에 적혀있는 내용이 증거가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내용은 우리가 형사소송법 310조의 2에서 얘기하는 전문 증거에 해당하겠네요. 그쵸? 이 전문 증거에 해당하는데 이 전문 증거는 일반적으로 증거 능력이 없고 증거 능력을 회복하기 위한 서류니까 311조부터 315조까지 요건에 부합해야지만 증거 능력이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사건에서 형사조정조서를 형사소송법 313조의 진술기재서에 해당되는 것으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이게 하나의 쟁점인 것이고, 313조에 해당되지 않는다 하면 312조 수사기관 작성 서류에는 해당되나? 요것들이 쟁점이 되는 거죠. 자, 이 조정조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정위원회의 명의, 권한으로서 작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조정위원회가 수사기관은 아니죠. 그러면 313조가 돼야 되지 않나 싶을 수 있는데 이 조정조서가 작성된 그 과정, 전반적인 과정을 들여다보면 수사기관의 관여가 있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게 이 사건의 판례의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피고인의 진술을 기재한 서류, 요게 이제 요 사건에서의 형사조정조서가 되겠죠. 요 서류가 비록 수사기관이 아닌 자에 의하여 작성되었다고 하더라도, 아닌 자 여기서 누구예요? 위원회. 위원회에 의해 작성됐다고 하더라도 수사가 시작된 후 실질적으로 봐서 수사기관의 관여나 영향 아래 작성되었다라고 하면 그러한 작성자의 신분, 지위, 경위, 목적, 작성 시기, 장소, 진술받는 방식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실질적으로 수사과정 외에서 작성된 게 아니라고 판단되면 313조의 서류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우리 알고 계시는 검찰청 소속 진술분석관에 대한 얘기하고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313조 아니다. 실제로 이 위원회는 수사기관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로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수사기관의 실질적 관여가 없어야지만 313조다. 그런데 이 형사조정위원회는 실질적으로 수사기관의 관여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전문 증거의 예외, 증거 능력을 인정하는 그러한 예외 원칙들은 되게 엄격하게 얘기를 하고 있다. 특히나 315조, 312조의 경우에 굉장히 수사기관의 관여에 작성된, 수사기관이 작성한 그러한 서류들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는 요건을 엄격하게 보고 있다. 그러니 이 서류는 실질적으로 수사기관의 관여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위원회를 수사기관이라고 말할 수는 없으니까 수사기관이 작성한 서류에 대한 증거능력 인정 요건인 312조에도 해당되지 않는다. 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결론으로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검찰청 소속 진술분석관의 서류에 대한 이야기하고 동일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다만 이 판례에서는 이 서류의 형태가 형사조정조서라고 하는 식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맥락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건에서 조금 더 사실관계를 디테일하게 판단하는 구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형사조정위원들의 소속, 지위, 형사조정위원들이 피고인이나 피해자 면담, 통화를 해서 이들의 진술을 들었다는 이러한 작성 경위, 그리고 목적, 형사조정위원들이 형사조정 절차의 진행과 관련하여 수사기관으로부터 확보한 자료를 가지고 작성하게 된 그러한 서류라는 점, 그리고 형사조정의 방식, 내용, 진행장소, 검찰청, 간사로 검찰수사관이 관여, 이러한 여러 가지 사정들을 살펴보면 이 형사조정조서에 있는 피의자의 진술, 주장 부분은 실질적으로 수사기관 관여하에 작성되었다 라고 평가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313조 안 된다. 그리고 나아가서 312조 엄격하게 따져야 되니까 312조라고 보기도 어렵다. 313X, 312X. 이런 결론에 이르고 있는 사건입니다. 자, 오늘 이 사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실관계와 그 결론, 우리 검찰청 소속 진술분석관에 대한 케이스하고 동일하게 흘러간다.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